한번 보자. 넣었어면 yeah. 어? yeah. 되겠다. Yeah. Back, nice, nice. yeah. Yeah. 우리 몇 번? 5번이지? 5번.

I'm 아우 시끄럽네. 나비고 이지 카드를. 아 어렵다. 진짜 어렵다. 영어 아니니까 더 헷갈리고. 음. 하나 바꾸고 다인. 우리 나비고 카드를 사야 되니까. 한장 사고. 나비고 카드는 한 장당 이유로. 메트로. 일단 성인, 그다음에 우선 5유로 충전하고, 네, 총 7유로. 7유로 결제합니다. 카드는 2유로고, 카드. 충전을 5유로를 했어요. 카드 끊고, 이거 확인, 확인, 네, 포이드 엔터, 카드 빼고, 그리고 카드, 브리즈웨이트. 이런 카드가 하나 더 나와야 돼요. 어, 나왔다. 긴장, 긴장 많이 가지고땀 났지? 배, 배다 젖었어요. <laughs> 이미 지나가서 아, 아. 휴식도 기다리다가 갔겠다 어? <laughs> 손에 치기도 우리 기다리다가 갔겠다 뒤에. 나 혼자 막 신났어 자기는 긴장하고 화도다야 어. 돼? 우리 숙소까지 가야돼 얼마안 돼. 얼마 돼? 뭐한 1유로 <laughs> 저는 제가 들고 가겠습니다 하나 둘셋넷 다섯 어요 1번 아, 저기, 내가 들게 이거는. 좀. 이제 드디어 도착했고, 마지막 숙소. 여기는 한인 민박인데, 컨디션이 좋아요. 있을 거다 있고, 세탁도 할수 있고, 욕조도 있고, 뭐, 세탁, 탭슐 세제, 티슈, 드라이기. 저기 휴지 뭐 웬만한 거다이 여기가 공간이 진짜 넓고 일단 뭐 여러 사람이 와도 쓸수 있을 만큼 되게 넓고 좋아요. 단점은 메리평 에어컨 아니고 이 냉풍기 같은 게 있거든요. 좀 소음이 있는 거. 그래도 파리에서 에어컨 있는 숙소가 잘 없으니까. 여기 바깥 뷰인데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바로 에펠이 있는데 에펠이 보이진 않습니다. 자, 그다음에 커튼 치고 이 숙소 침대. 그다음에 여기서 요리를 해서 먹을 수 있어요. 간단한 렌즈 있고, 컵이랑, 또 뭐, 접시 같은 거다 있고. 오, 이거 뭐, 진짜 맛있어요. 쓰레기 플리수거는 밑에 가면되고 베리랑, 고마, 소리도 뭐, 다 있고, 하이팬이랑 냄비도 있고, 냉장고도 쓸수 있어요. 물이 두 개의 서비스로 주셨고, 음, 엄청, 이렇게 좋아. 이제 시작이구나, 파리의 시작. 쭉쭉 걸어가세요. 아니, 여기는 확실히 조금 더 사람들이 자유롭다 해야 되나? 지금 약간 뉴욕 지금 같아. 경계태세 1급 발령이야. <laughs> 나다 지금. 짜자잔. 와, 엄청 크지. 오바이야 어? 바뀌었다. 야, 나 봐봐. 좋아? 여기 예뻐? 와, 좋아 좋아. 와 장난 아니야. 팝콘을 다니시겠지? the sun shone warm and bright she passed by with a sweet smile stealing my heart in one single sigh her voice like a soft breeze linger making affection start to cease strolling down she told tales, time seemed to stay by the same boat's glisten, memories drifted. So dreamy with her. Time's a lovely dream, a love forever, it would seem. Falling for her love.

아, 예쁘다~ 빨간 풍선, 오, 빨간 풍선, 여기도 빨간 풍선, 오, 여기도 빨간 풍선. 이전 껌껌할 때 오는 거보다 조금 해질 때 오는 게 예쁘다. 그렇지. 특히 노을 저 노을 그 있을 때 조금 예쁘겠다. 다른 점은 바로 피펠 탑, 이필 탑이죠.